가수 박지현의 연애 꿈, 미스트롯 삼 TOP seven 중 일 위는 어떤 미인인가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친애하는 한국 가요계 친구 여러분, 아티스트 간의 관계는 언제나 팬들에게 흥미로운 볼거리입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독특한 퍼포먼스로 유명한 가수 박지현이 최근 인기 티오피 세븐 미스트롯 삼 멤버 김소연에 대한 남다른 감탄사를 밝혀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최근 인터뷰에서 지현은 깊은 영감을 주는 소연에 대한 존경심을 서슴지 않았다. 지현은 김소연은 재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지식도 풍부하다고 말했다. 또 컬래버레이션 기회가 주어진다면 감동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수 있는 소연을 꼭 선택하겠다고 밝혔다. 소연을 비롯한 티오피 세븐 멤버들을 향한 지현의 마음은 감탄에 그치지 않는다. 앞으로도 이들과 함께 새로운 음악적 측면을 많이 탐구해보고 싶다는 강한 의지도 밝혔다. 그는 더 새롭고 창의적인 음악 프로젝트에 도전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고 말했다. 팬들 역시 이러한 전망에 열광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지현과 소연의 컬래버레이션에 열광적인 지지를 표하며 두 천재의 조합이 기억에 남는 공연을 만들어낼 것이라 확신했다. 다른 톱 칠 멤버들도 지현의 발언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앞으로 그와 함께 일하는 것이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이라며 가능한 공동 프로젝트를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음악적 범위를 확장하려는 계획과 열망으로 지현은 경력의 다음 단계를 점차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소연을 비롯한 티오피 세븐 멤버들과의 협업이 독특한 음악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공통 무대를 통해 팬들과 더욱 깊게 다가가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라고 믿고 있다. 끊임없는 열정과 열정으로 박지현은 앞으로도 가요계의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하나로 남을 것으로 보인다. 한국의 트로트 팬들은 새롭고 인상적인 음악으로 가득 찬 그의 찬란한 미래를 기대하는 이유가 있다.